홍소 대타, 청소 대투. 양측 싸움소 고래빼기를 하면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서로가 기싸움이죠. 네가 비비면은 나도 비빈다. 자, 서로가 시선을 맞추고요. 양측 쪽에서 고삐를 당겨봅니다. 들어갑니다. 네. 엄청난 화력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양측 선수. 밀어붙이는 대타. 3살과 4살 박이들 이러한 소들이 많이 발굴이 돼야 되겠지요. 우리 한우들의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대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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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발짝 물러서 보는 홍소 대타. 홍소와 청소 두 마리 다가 청도에서 사육되고 있는 소들이지요. 홍소가 이화주씨의 소고요. 청소가 조진봉씨의 소입니다. 31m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대타와 대투.
아, 또 뿔치 어이구.
자, 양측 싸움소 조금 더 밀리지 않습니다. 백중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밀고 나오는 대타.
음.
청소 대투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대투. 2분을 지나고 있고요.
중앙에서 1대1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치고 들어가는 대투. 홍소가 뿔치기, 청소가 밀치기인데요.
오늘 각이 안 좋다, 지금. 대타한테.
홍소 어린 소, 한 살 적지만은 기술을 뿔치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거리를 조정하고 있죠. 반면에 청소 대투 맞지 않으려면 거리를 줘서는 안 됩니다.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치고 들어가는 대투.
아이고, 아이고.
힘으로서 밀고 나옵니다. 홍소 대타. 자, 밀어붙이는 대투. 양측 싸움소 만난 지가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청소 대투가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는데요. 슬쩍 밀어보는 대타. 밀고 들어가는 대투. 밀어붙이는 대투. 엄청나게 밀고 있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홍소 대타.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강력한 밀어치기 들어갑니다. 대타. 밀어붙이는 대타. 자, 5분을 지나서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청소 대투 호흡이 조금 왔습니다.
응.
양측 싸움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슬쩍 밀어보는 대타, 슬쩍 밀어보는 대투. 대투가 밀어봅니다만은 대타 상대복을 비틀면서 중심을 흐트리고 있습니다.
안 돼.
자, 후수 대타 거리를 맞춰보고 있습니다만은 청소 대투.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대투. 계속 밀어봅니다. 돌아 들어가는 대타. 대타의 반격. 위치가 바뀌었는데요. 중앙으로 밀고 들어오는 대투. 밀어붙이는 대타. 양측 싸움소 완급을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똑같은 위치인데요. 밀고 들어오는 대투. 선제 공격으로서 타이밍을 뺏고 있습니다. 청소 대투. 밀어붙이는 대타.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홍소 대타, 청소 대투. 왼쪽 볼을 걸면서 밀고 들어가는 대투. 정중앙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보는 대타. 자, 여기서 무릎 대봤는데요.
와, 뭐야? <laughs>
치고 들어가는 대타. 밀어붙이는 대타. 계속 밀어붙입니다. 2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술거리 3라운드로 넘어갈 수 있었는지.
둘 다 포기하기가 싫은가 보다.
자, 밀어붙이는 대타. 10분 1초를 지나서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 여기서 홍소 대타. 아, 홍소 대타 끝나고 예, 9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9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전까지는 물건을 구기거나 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9경기 복성식, 시복성식 물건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10경기 확정 배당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있었는데 아팠나 보다. 그래. 많이 찍혀가지고.